이게 진짜 마지막이에요? 아우, 왜? 왜? 찍으면은 더 찍고 싶어질까요? 저기 가려고요. 어떻게 투명 바닥이 있죠?
<laughs>
뭐야.
엄청나게 살았네.
내리면은 그 친구 떨어져요. <laughs> 떨어졌어요.
<laughs>
난 델타 드로메우스. 이거야? 난 알로 해야지.
난 알로.
난 알로 이래야지요.
난 알로.
<laughs> 난 알로 이렇게.
난 알로.
<laughs> 왠지 알로하 같은데.
안 돼!
아니, 그거를 멍청하게 쓰면 어떡해요?
<laughs>
그게 얼마나 중요한데요. 오피스, 마지막에 오피스 나오면 좋은데. 드디어 오피스 등장. 오피스 나오면은 드디어 오피스 등장! 이렇게 쓸게요. 마지막 편. 마지막 편입니다. 마지막이니까 막상막하죠? 마지막은 막상막하. 마지막은 절대로 막상막하입니다. <laughs> 저 친구.
사랑을 했다. 우리가 만나.
싸싸싸싸.
지우지 못할.
그만하지 마세요. 그거 하지 마세요. 저도 하고 싶어요. 저 친구도. 저기요! 거기가 더 빠른, 저기에요! 아이고. 결국, 저거 탔고, 결국 죽고 있고, 결국 바이크 타고, 결국 죽고, 결국 바이크 타고, 결국 죽고, <laughs> 가 아니라 결국 바이크 타고, 이 친구도 바이크 타고, 내리세요! 내려다가 다시 해요. 뭐야? 뭐야, 이 친구도 바이크 있었잖아. 아, 저기요. 바이크 내리고 오랫동안 있으면 어떡해요. 저기 친구 한 명, 명.
<laughs>
또 봤어요.
아, 그거 먹으면 엄청 <laughs> 이상한 거 나와요. <laughs> 아, 저거 안 좋은 점이 너무 어지러워요. 그래서 저 이거 아이템 먹으면 짜증나요.
하지 말 걸 그랬나봐요.
아니, 저거 사지 마세요. 저도 이거 빨라지는 건가 궁금했다가 멍청한 거예요. 멍청한 거.
안 돼!
여러분들 절대 60% 모으면은 저거 사지 마세요. 아니면은 나갔다 들어오던지요. What? What?
<laughs> 저거 뭐야?
이글로로 올라가요. 저기 이글로에 사람 많잖아요. 올라가요. 차라리 이글로로. 아이고.
결국에 바이크까지 다 해야 되네.
아이고, 정말. 이상하네요. 저기요, 제가 할게요.
아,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단 말이에요.
근데 조종을 너무너무너무너무 못하잖아요.
아니, 그러면은 님이 좀 잘해봐요.
아니, 너무너무 못하잖아요. 님이라뇨. 그리고 알로님이에요. 저 형은. 아니, 형이 아니라. 형은 알로님이에요. 저는 델타드로메우스님이고요. 그냥 님이라고 하지 마세요. 너무 조종을 못하잖아요. 그리고
아,
조종을 엄청 못하네요.
님 조종 좀 잘해보셔.
이사님,
저 이름 아닙니다.
그럼 너는 무슨 님이야?
델타드로메우스죠.
델타드로메우스님,
이반인 건 그냥 까먹어도 돼요.
이상 아니에요.
이반 아닌 거는 맞아요.
델타드로 마우스님,
마우스가 아니라 매예요, 매! 마우스가 아니라, 마우스는 쥐잖아요. 쥐가, 제가 쥐도 아니면서. 봐봐요, 손가락도 있고. 이게 쥐 같아요?
네, 델타드로 마우스님.
예, 화납니다, 저. 여기까지 올라왔고요, 저는. 여기가 가장 높고요, 사실. 저기보다 더 높죠, 저 검은색보다. 형아, 여기쪽을 해야지.
저기보다는 더 높죠, 여기가. 저 친구 여기 올라오고 왔다가 죽겠다. 어딨어? <laughs> 진짜 죽었다.
죽은 거 진짜.
저기보다 더 높죠, 여기가. 크기 비교하면은 여기가 더 높죠. 뭐야. 저기도 쓰러져야지. 쓰러졌다. 별로 안 살아남았네. 하나, 둘, 셋. 세 명. 맞는지. 이거. 얘 왜 눌러? 한국인이 여기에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제가 할 때마다 다 와요. 한국이든. 또 있구나. 이걸로로 1등으로 가주겠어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나 물 안 먹고도 1등 했죠. 1등! 왜 나만 말을 하죠?
난 말하기 싫어요.
<laughs>
저는 그것 좀 상해서 올려놔요. 좀.
잉? 저만 말을 안 해요? 또 누가 한국인?
난 말하기 싫어요.
한국인? 이러는 건가?
아니요.
<laughs>
델타마우스님,
저기요! 말하지 마세요.
델타마우스님,
이거
내 목소리도 방송에 나오나요? 델타마우스님,
<laughs> 나오겠죠? 이제 묵묵해 좀 주세요.
조금 웃기네요.
묵묵해줘라요, 제발.
델타마우스님, 내 목소리도 방송에 나오나요?
이제 방송이라냐, 이거는 유튜버예요.
유튜브 방송에 나오나요?
유튜브 방송이라냐! 우리가 만화를 만드나요? 안 만들죠.
델타마우스님,
델타 메우스가 아니에요.
델타 메루스님,
델타 메로스가 아니라 델타 드로 메우스.
델타 메우스. 메우스.
델타 드론 메루스님,
메로스가 아니라 왜요? <laughs>
델타드 마우스.
델타 메론
델타드르 마우스.
바보가 됐네요.
델타드르 마우스님.
메우스라고. 요.
델타마우스님,
마우스.
이제 알로님도 정신을 못 차리죠. 그 사이에 저는 여기까지 올라왔죠.
델타 베론 메롱님,
매우
델타드르
뭐야?
델타드로 이파님.
아! 더욱 화납니다, 저.
델타드로 타워님.
예, 저 계속 화나게 할래요? 주먹으로 때릴까요?
뭐 어디를?
아무데나?
다?
어디? 아니, 얼굴을 너무 가까이, 아니, 방해하지 마세요!
델타드로 로브님.
방해하지 좀 마세요. 저 진짜 화났어요.
왜 안 왔어요?
당연한 말이죠. 이렇게나 가까이 보이면 안 되잖아요. 저 친구 올라갈 거야. 하지만 나는 여기 올라갔지롱. 친구들아, 여기 올라와라 메롱. 뭐야, 무료 아니고야. 그냥 저기로 간 거고요.
<laughs> 델타드로매님.
야, 오류 걸렸어요. 델타드로매님이라뇨. 아니, 자꾸 짜증나네요. 이 영상 찍기 싫은가요? 어휴, 살았네.
찌따 찌따.
그러면은 그 말 하지 마세요. 저희 델타드로메우스님을 그대로 하세요. 님이라고도 부르지 마세요.
델타드로메오님.
매우! <laughs> 예, 이 영상 아예 없애버리다요. 알로님이 한 영상 아예 없을 거예요. 오, 시끄러운 소리.
바로 델타드로메우스 때문이었어요.
알로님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요. 빠져나올 거예요. 여기가 아니라
여기서 이제 맞춰도 되나요?
몇인데요.
11분
아직 아니에요.
떼떼
이게 마지막이에요. 이게 진짜 마지막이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길게 하죠. 한 14분?
14?
분에 50분? 아우, 제발 오피스 좀 나와라.
오피스가 왜 이렇게 안 나올까?
이거 찍지 말라고요? 탁주님이 이거 오피스 나왔다고요? 영상 보시면 왜 안 나오는지 좀. 아직도 안 나오네요. 스케이트장.
근데 생각나네요. 우리가 알 수 없는 게.
스케이트장이거든요. 여기도 스케이트장도 모르다니 진짜 바보가 됐네요.
<laughs>
스케이트장도 몰라요? 저기는 여자가 많아. 그냥 남자 남국은 여기다. 남자 남국이 뭐야?
여자랑 달라지죠? 여자랑 남자 사이가 없어지죠? 친구야, 여기로 올라와! 여자들이 방해한다! 우리도 방해하지만. 뭐야?
바이크! 바이크, 바이크!
<laughs> 나 죽고 싶어서 이런 거 아닌데 그냥 이렇게 그대로 있어서 살고 싶었어. 뭐야? 야! 아! <laughs> 갇혔어요! 해피하우스. 행복한 하우스? 행복한 집이라는 거죠. 행복한 집? 여기가 행복하다고? 곧 있으면 용암이 올라오는데 왜 행복해?
바이크!
바이크? 탔고요. 아니, 저 옥상으로 올라가려고 하다가
여기서 이만 끝낼까요? 여기서?
14분에 50초는 안 됐잖아요. 아이고. 새로운 것 좀 나와라. 해피하우스 말고. 안 나왔나요? 해피하우스? 안 나온 것 같나? 어? 원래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가끔씩 안 들어갈 때도 있나 봐요. 그러면은 좋아요.
좋아요는 언제나 필수. 좋아요를 안 누르면 언제나.
그게 무슨 말? 거의 아기 말인데요. 응애응애 아기 말. 원. 뜨드르드드드드. 와스타. 저기요. 잘 안 보이거든요. 숲을. 이렇게 화나면 이게 좋죠. 화나면 이게 좋아요.
<laughs>
이게 뭐야?